야! 안녕.
이게 후관이에요. 후관은 좀 고사장이 작아요. 후관은 두 분이 있다. 여기서 지금 화면상 우리가 여기서부터 이렇게 그 짱 그거 빠른 계속하면서.
자, 정, 정민 학생, 민지 학생. 네? <laughs> 소감을 말해보세요.
야, 쟤네 사진 찍고 있어.
야!
야! 저거 독일군 뭐야?
아니야, 우리 뭔가 홍보대사니까 뭔가 화이팅 이런 거 하면 안 돼?
음.
우리가 수험생 화이팅? 해줘야지. 아, 그러면 화이팅!
아, 근데 민지야, 너 너무 비참하게 나와.
누구, 누구 선수세요? 부감독님이요?
아무나.
저희는 어, 의대 논술고사가 끝나고 간호대 논술고사 짱 준비를 하러 가고 있습니다.
지금 노, 논술고사 짱?
<laughs> 논술고사 짱! <laughs> 논술고사장 준비를 하러 가고 있습니다.
맞아요. 그 전에 점심도 먹을 예정입니다.
건데. 짜장면, 짬뽕, 국물, <laughs> 탕수육
볶음밥! 까지 먹는 걸로.
어, 어 쟤네 끝난 애들인가?
그런가 봐.
고생하셨어요.
수고 많으셨어요. 정말 고생이었어.
고사장 준비하러 이따가 만나요. 안녕.
짠! 어머! 플래시 켜졌어.
안녕해줘.
안녕.
안녕.
특별하게 껴주겠어.
아, 뭐야. 아, 진짜.
너무 없어 보이는데?
안녕, 안녕. 나는 지수야. 이렇게 됐지. 얘들아. <laughs> 귀여워.
완전 깜찍이들이잖아.
나도, 나도.
나도. 완전 깜찍이들이잖아. 자, 여기 봐주세요. 뿌이.
안녕. 안녕.
아, 우리 가홍이야.
지금 저는 어, 각 포스트에 서 있는 가홍이들 사진을 찍어주러 나가고 있습니다. 한 명씩 찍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laughs> 한번 외쳐줘. 사전문진. <laughs> 부끄러?
사전문진 큐알 한번 준비해주세요.
근데 사람이 너무 안 오는 것 같아.
<laughs>
수험생 여러분, 고생 많으셨습니다. 앞으로도 꽃길만 걸으시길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